네, 책 펴요. 104페이지. 104페이지 3번. 완성 문제 오늘 볼 거예요. 알겠죠?
네.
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얘는 572 곱하기 48을 이용해서 푸는 문제네. 맞아?
네.
요거 계산했더니 27,456이 나왔다라는 얘기야. 맞아요?
네.
그러면 지금 보니까 얘가 이렇게 위치가 바뀌었네. 그치?
네.
맞아요?
네.
그러면 바뀌어서 썼는데 48이 4.8로 바뀌었어. 맞지?
네.
그러면 이거 몇 분의 1 한 거야?
10분의
10분의 1. 그 다음에 여기다가 어떤 수를 곱했더니 얘가 2.7456 이렇게 됐네요. 그쵸?
네.
맞아? 그러면 여기는 소수점 한 칸, 얘는 몰라. 그치?
네.
근데 여긴 몇 칸이야?
4칸.
4칸이야. 그럼 여기는 몇 칸 돼야 해?
3칸.
3칸. 맞아요?
네.
그러면 여기 네모에 들어갈 거는 여기서부터 3칸 옮겨주면 된다는 얘기네. 그치?
네.
그럼 뭐야?
0.577.
그렇지. 0.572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네.
쉽죠? 필기하세요. 6번 넘어가도 될까요?
네.
네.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는 모두 몇 개인지 구해보래. 자, 그러면 등호를 기준으로 왼쪽에, 부등호 기준으로 여기 왼쪽에 있는 애, 얘 계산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계산을 못해요?
있어요.
있어요. 계산을 해보세요.
22요. 아, 22.4, 아니, 2.24.
<laughs> 그치. 여기 계산해주면 얘는 2.24. 그 다음에 여기는 되어나? 계산할 수 있잖아, 그치?
네.
얼마일까?
어, 5,
좀 더 하세요.
5.929.
응, 맞았어. 자, 그러면 여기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는 누가 있을까? 얘는 2.24보다는 크고 5.929보다는 어때야 해? 진원아, 똑바로 앉을까? 바로 앉을까? 어때야 돼? 작아야 돼, 그치?
네.
그러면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는 누굴까? 2는 돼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3은요?
돼요.
돼요, 그쵸? 4는?
돼요.
되고. 진원아, 5는 어떨까?
돼요.
돼요. 5.529보다 5.929보다 작으니까 되네, 그치? 그럼 여기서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는 몇 개냐고 물었어.
네.
몇 개야?
세 개.
3개. 9번 넘어가도 될까요?
네.
9번. 하루에 마신 물의 양이 승혜는 1.2리터이고, 그럼 승혜는 하루에 1.2리터씩 마셨다라는 얘기네요. 맞죠?
네.
그 다음에 세영이는 승혜가 마신 물의 양이 0.8배래. 그러면 세영이가 하루 동안 마신 물의 양은 1.2에다가 0.8을 곱해주면 되겠네. 0.8배라 했으니까. 맞아요?
네.
그러면 그래서 얘는 몇 리터인 건데? 해봐. 몇 리터인 건데?
9.26.
9.26이야? 9.6이야? 뭐야?
9.6.
정말?
0.9.
여기 한 칸 한 칸이니까 몇 칸 가야 돼?
아, 0.9요. 0. 아, 0.
두 칸 가야 되잖아, 그치? 그럼 12 곱하기 8을 우선 해.
1.
그러면 96이잖아요, 그쵸?
네.
그럼 여기서 몇 칸 가야 돼? 한 칸 한 칸이니까 합쳐서 몇 칸 가야 돼? 몇 칸?
세 칸?
두 칸.
두 칸, 그치? 그럼 여기서 두 칸 가면 되잖아. 그럼 뭐예요?
0.0 96
0. 안 들려. 96 리터를 얘가 마셨어, 그치?
네.
그러면 지금 보니까 세영이가 일주일 동안 마신 물의 양을 구하래. 자, 그러면 일주일은 며칠이야?
7일.
7일.
며칠이에요?
7일.
7일. 이따가 적고.
아니, 제가 필기.
아, 이따가 적어.
네.
대답을 못하고 있잖아. 필기하느라고 집중을 못하고 있잖아, 설명에. 그치? 그러면 안 돼. 자, 어쨌든 일주일은 7일이야. 그러면 하루에 0.96리터씩 마셨는데 얘를 일주일 7일 동안 마셨다는 얘기예요. 그쵸?
네.
맞아요? 그러면 96 곱하기 7 해주면 6, 7, 42, 9, 7, 63, 67 하고 소수점 몇 칸 가야 돼? 여기는 두 칸, 여기는 안 갔네. 그치?
네.
그러면 맞아.
두 칸.
두 칸 가면 되네. 그럼 뭐야?
6.72.
6.72리터 마셨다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그럼 정답은 몇 리터?
6.1.
6.72리터. 이제 필기해 주시면 돼요. 다 적었으면 12번으로 넘어오고 연필 놓으세요. 연필 놓으세요. 다 적었으면. 잡지 마시고. 자, 12번. 은주는 자전거를 타고 4km 20m인 공원의 둘레를 3바퀴 반을 돌았대. 그치? 자, 그러면 우선 1km는 몇 미터야?
1000km, 아니, 1000m.
1000km요? 1000m예요. 그쵸?
네.
맞아? 그러면 4km 하고 20m라고 생각을 하면 얘는 4000m 하고 20m를 더해주면 되는 거지.
네.
네.
그럼 몇 미터야?
4200.
아니, 4.20.
4020m야, 그치?
네.
그러면 이거를 킬로미터로 바꿔주면 0이 3개가 사라져야 되는 거죠.
네.
네.
반대로 가려면, 그치? 0 3개가 사라지려면 왼쪽으로 소수점이 3칸 가면 되겠네.
네.
맞아?
네.
네.
그러면 이건 몇 킬로미터인 거야, 그러면?
4.0
4.02
0. 미터. 0.
미터예요?
킬로.
킬로미터예요, 그쵸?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이거를 세 바퀴 반을 돌았대, 그치? 그러면 세 바퀴 하고 반을 돈 거면 얘는 결국에 3.5바퀴를 돌아간 거다 라고 말할 수 있겠네.
네.
맞아?
네.
자, 그러면 은주가 자전거를 타고 공원 둘레를 돈 거리는 몇 킬로인지 구하래. 그럼 한 바퀴가 이만큼이야, 그치?
네.
네.
그러면 3.5바퀴는 여기다가 3.5를 어떻게 해?
왜요?
어떻게 해요?
네.
안 들려요.
곱해요.
곱해요, 그쵸? 그러면 은주가 간 거리는 4.02 곱하기 3.5를 해주면 되겠네, 그치? 자, 그러면 연필 잡고 이제 이건 풀어보세요.
네.
요거 계산만 좀 해주세요. 필기는 나중에 하고.
14.07.
그렇지. 그러면 은주가 공원을 돈 거리는 몇 킬로냐고 물어봤으니까 14.07km다라고 써주면 되겠네. 필기하시면 됩니다. 다 적었으면 15번으로 넘어오고 연필 놓아주세요.
문제 놓고 15번. 1시간에 75.3km를 가는 자동차가 있습니다. 이 자동차는 1km를 가는데 0.05리터의 휘발유가 필요합니다. 이 자동차가 3시간 24분 동안 가는데 필요한 휘발유는 몇 리터인지 구해보래요. 자, 그러면 1시간에 이만큼을 간대, 그치?
네.
그럼 2시간이면?
두 바퀴.
75.3에다가 2를 곱하면 되는 거지.
네.
3시간이면 75.3 곱하기 3.
3.
그럼 3시간 24분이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네요. 그쵸?
네.
3시간 24분을 시간으로 바꿔봅시다. 그러면 얘는 3시간 하고도 24분이 합쳐진 거야. 그치?
네.
그러면 얘는 여기서 요 24분을 시간으로 바꿔주는 거야. 그쵸? 그럼 얘는 1시간은 몇 분이야? 몇 분이야?
60, 60.
60분. 그럼 얘는 60분 중에 24분이라고 하니까 그래서 60분을 24시간으로 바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얘를 소수로 바꿔주려면 이걸 6으로 나누면 되겠네.
네.
그러면 여기 10 하고 여기는 4. 그러면 10분의 4시간이니까 소수로 바꾸면 뭐야?
0.4.
얘는 0.4시간인 거야. 그치?
네.
아, 그러면 3시간 24분은 몇 시간인 거야, 그래서?
0, 3.
3.4. 3.4.
3.3하고 0.4를 더하면 돼요. 뭐예요?
3.04시간.
3.4.
3하고 0.4를 더하면 돼요. 3은 3.0이죠?
네.
이거 더하면 된다고요. 0 더하기 4.
4.
4.
4. 우리 소수의 덧셈 뺄셈 할 줄 알죠?
네.
안 배웠어요?
아니요.
배웠죠? 그럼 3 더하기 0.
3.
3.
3. 그럼 뭐라고 읽어, 이거?
3.4.
3.4.
근데 왜 3.04야?
아.
자, 그러면 얘는 3.4시간으로 바꿔주는 건데, 그래서 얘가 이만큼 동안, 이 시간 동안 가는 거리를 찾으면 여기는 75.3 곱하기 3.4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네.
맞아? 그러면 얼마나 나올까? 한번 해볼까요?
256.02.
안 들려요?
256.0.
그러면 이 자동차는 3.4시간 동안 256.02km를 이동을 합니다. 그쵸? 근데 문제에서 물어본 건 이 킬로미터를 구하라는 게 아니라 이거 가는데 몇 리터 들어가냐 이거예요. 그쵸?
네.
자, 그러면 1리터로 0. 뭐야? 지금 1km를 가는데 0.05리터가 들어가네? 맞아? 그러면 2km 갈 때는 얼마나 들겠어? 0.05에다가 곱하기 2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2. 네.
그러면 3km 갈 때는
곱하기 3.
0.5 곱하기
곱하기 3 하면 돼요, 그쵸?
네.
맞아? 그러면 256.02km를 갈 때는 얼마를 곱해주면 돼?
256.02.
얼마를 곱해주면 돼? 3km 갈 땐 3을 곱했다며, 그치?
네.
그러면 256.02km를 갈 때는 0.05에다가 똑같이 얘를 곱해주면 되겠네요, 그쵸?
네.
맞아요?
네.
그러면 몇 리터일까요? 해보세요. 몇 리터일까요? 재현이 나왔어요?
10 12만 8천 1.
아닌데? 소수점 잘 찍어야 돼요.
아, 1280.1.
아닌데요? 소수점 잘 찍어야 되는데요. 0.05 여기 두 칸이고 여기도 두 칸 갔잖아요. 그쵸? 맞아요?
네.
몇 칸 가야 돼?
네 칸.
둘 둘 합해서 몇 칸이야?
네 칸.
몇 칸이야?
네.
네 칸.
12.801.
그렇지.
이렇게 쓰는 게 맞죠. 8010은 안 돼요. 뒤에 0 생략할 수 있잖아요. 그쵸? 생략할 수 있는 거 생략해줘야 합니다.
네.
단위 안 쓰면 틀려요.
네.
전부 필기해주면 되겠네요. 칸이 다행히 넓어요. 대신에 글씨 작게 써야 되겠지? 내용도 많으니까. 다 썼으면 18번 넘어오고 연필 놔주세요. 18번 미리 적어두지 않아도 됩니다. 참고로 이거 필기하는 거 적어줄 때는 다른 문제까지 침범하지 않게 해주세요. 다른 문제 침범해버리면 걔는 적을 데가 없잖아, 그치? 맞지?
네.
응.
적을 데 없는 부족한 친구들은 얘기해주세요. 이거 메모지 드릴게요.
조금 남는 것도.
응? 아, 조금 넘는 건 괜찮아요. 너무 많이 넘어버리면 18번을 적을 데가 없으니까 그건 조금 난감해지겠지? 다 적었으면 18번 넘어가도 될까요?
네.
네. 수카드 4장을 이용해서 곱셈식을 만드는 건데 여기서 곱이 가장 커야 된다네, 그치?
네.
맞아? 그러면 여기 어떤 수가 들어가야 제일 큰지를 보려면 뭐 여기는 큰 수들을 쓰고요, 그쵸?
네.
그 다음에 여기는 나머지 숫자들을 써주면 되겠네.
네.
맞아? 아, 그러면 여기서 제일 큰 수 써주면 누구야?
8,
8. 그 다음에 여기는 그러면 그 다음으로 큰 수 여기 5. 그 다음에 나머지 뭐 2, 4 이렇게 해도 되고. 맞아요?
네.
그러면 8.2 곱하기 5.4가 처음으로 나온 식이 되겠다. 그치?
네.
그 다음에 반대가 될 수도 있잖아. 이렇게. 맞아요?
네.
그러면 두 번째는 8.4 곱하기 5.2. 요거 해봐서 직접 해봐야 되겠네. 맞아요?
네.
자, 그러면 우리 남학생들은 1번 해보시고 여학생들 2번 해보세요. 시작.
똑같지 않을까요, 근데?
해봐요.
44.28.
그렇지.
44.2 43.28.
1번은, 자, 1번부터 할게요. 1번 뭐라고요?
44.28.
자, 그 다음에 2번.
43.68.
결과가 똑같은가요?
어? 아니요.
어째서죠?
84랑 82랑 같은 수일까요? 아니잖아요, 그죠?
아, 다르구나.
응.
그냥 이거 순서만 바꾼 줄 알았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곱셈 결과가 제일 커야 되잖아, 그치?
네.
그럼 답은 1번이야, 2번이야?
1번.
1번. 그러면 답 쓰는 칸에는 44.28 쓰고 그 다음에 여기 네모칸 채워야 돼요, 그쵸?
네.
네모칸 쓸 때는 그럼 8.2 곱하기 5.4 써주면 되겠네요.
네.